네, 한 마을에 잇따라 암 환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고요. 마을 주민들은 아무래도 불안과 공포 속에 생활할 수밖에 없는데 주민들은 이것이 문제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인지 함께 보시죠. 경상남도 통영시. 이 마을 인근 해안에 위치한 소형 수리조선소 7곳. 주민들은 이 중 6곳의 수리조선소로 인해 건강이 악화됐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선박을 수리하는 곳일 뿐인데 어떤 연관이 있다는 걸까요? 철제 등을 깎고 용접하고 갈아내는 선박 수리 작업. 비산먼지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공정 작업 때문에 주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수십 년 동안 지속된 심각한 문제, 주민들은 이 물질이 문제라고 주장하는데요. 1급 발암 물질로 분류돼 있는 석면. 주민들은 이로 인해 건강이 악화됐다고 주장합니다. 수리조선소와 석면, 어떤 연관이 있는 걸까요?
산업안전보건공단 어떤 조사를 보면요. 90년대 이전의 선박에서는 90% 이상이 석면이 검출됐어요. 그리고 2000년대 이후에는 75% 이상이 석면이 검출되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부분의 선박에서는 4분의 3 정도 선박에서는 석면이 검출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에 대한 수리조선소 측의 입장은 어떨까요? 방진망 설치를 했다는 것. 하지만 주민들은 납득되지 않는 형태라는데요. 이 방진망으로는 해소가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방진망 설치했는데도 분진이 나왔다라는 방진망 자체가 잘못된 것이죠.
고통을 호소하는 통영 수리조선소 마을 주민들, 확실한 대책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하루빨리 해결책을 찾아 더 이상의 피해가 없길 바랍니다.